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는 지난해 구월 신규 설립한 엔브이에이치 배터리 시스템을 통해 현대차 이지엠피 플랫폼에 배터리 모듈 팩을 납품하고 있어 주목이 필요하다. 현대모비스와 현대차가 설계한 배터리 모듈 팩을 조립하는 공정을 맡아 연간 십만 대 분량을 납품할 전망. 향후 연구, 개발 알앤엠프 디를 통해 배터리 모듈 팩 자체 설계 및 개발 단계 진입까지 예상돼 재평가가 기대된다. 주요 고객사 현대차와 기아차의 글로벌 판매 전망치 합계가 육백이십만 대로 전년 대비 십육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회사는 엔브이에이치 관련 부품 및 헤드라이너 엠에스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으로 제네시스 오 종에 탑재되는 엔브이에이치 전량 수주로 현대차 그룹과 동반 성장을 이룰 것이란 전망이다. 엔브이에이치 코리아가 이천십칠 년부터 설립한 이 차 인도법인과 체코법인, 폴란드 법인의 성장이 본격화되는 점도 호재다. 기아차 생산량 확대에 따른 인도법인 수주가 증가하고 폭스바겐 그룹의 전기차 부품 공급사로 선정된 체코법인도 고성장 중이다.